지금 저희가 비싸다고 했잖아요.
예,
이건 카고 남바예요. 카고 남바. 제가 카고 남바 달아드리는 거 냉동, 냉동 탑차에다가 카고 남바 달아드리는 이유는 그러니까 나중에 정리하실 때도 그렇고요.
예, 예,
카고 남바를 냉동 남바에 달 수 있는데 냉동 남바를 카고에는 못 달아요. 냉동 남바는 정리하기가 더 힘들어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급하다고 하셔서 먼저 전화, 전화 좀 드렸어요.
예, 예,
일 톤 하이탑으로 남바는 구매하신다고 하셨고, 그죠?
예, 예, 예.
네, 하이탑이고요. 네, 오만 킬로. 그리고 저는 오토 차량이에요. 혹시 수동 고집하시는 건 아니죠?
고집하지 않는데 이왕이면 수동이 낫다고 생각하고, 예, 예, 예.
아, 그러세요? 아, 이왕이면?
이왕이면 이제 뭐 오토도,
아, 왜냐면 보통 요즘에 일 톤은 오토가 좀 대세라서, 예.
예, 예.
정품이네요. 정품 하이탑. 아까 십육 년식 오만 킬로 탄 거 오토 차량 얘는 어떠세요?
예.
추천해 드리는 거는 사실 주행거리보다는 연식 좋은 걸 더 추천해 드려요. 이유는 뭐냐면은 요거 이제 뭐 일반 카고 차량이나 뭐 그 일반 뭐 wing body 차량이 아니고 냉동차잖아요.
그쵸.
냉동차기 때문에 이제 뭐 연식이 더 좋다고 해서 고장이 덜 난다라는 거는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, 단정 지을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그래도 연식 좋은 기계가 더 이제 낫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
그쵸.
그래서 만약 예를 들어서 사장님 뭐 일반 카고로 하신다고 그랬었으면은 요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카고, 일반 카고였으면은, 예, 카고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냉동차다 보니까 뭐 주행거리보다는 연식이 좀 좋은 걸 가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시거든요, 사실은.
예, 예, 예.
이제 이거는 지금 차는 요거거든요. 보시면은 요게 주행거리는 뭐 칠만이나 오만이나 뭐 도진 대진이고요. 예, 그래서 요거 한번 판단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 차량도 같이 한번 봐드릴게요. 그걸로 했었을 때도 얘기하신 이, 이거는 지금 카고 남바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다른 데 갔을 때 지금 저희가 비싸다고 했잖아요.
예,
이건 카고 남바예요. 카고 남바. 제가 카고 남바 달아드리는 거예요. 냉동, 냉동 탑차에다가 카고 남바 달아드리는 거예요.
예,
카고 남바 달아드리는 이유는 그러니까 금액 차이 한 오십, 오십에서 백 정도 차이 나나요? 예, 그 정도 아마 차이 날 거예요.
예,
근데 이걸 달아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정리하실 때도 그렇고요.
예,
카고 남바를 냉동 남바에 달 수 있는데 냉동 남바를 카고에는 못 달아요. 냉동 남바는 정리하기가 더 힘들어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그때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사장님 이제 판매를 하실 때, 제가 다시 판매를 할 때, 판매하실 때는 더 많이 떨어져요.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판매하실 때. 예. 냉동차인데 냉동차에다 냉동 남바를 다는 게 더 안 좋아요. 그리고 이 카고 남바는 금방금방 빠지거든요. 어떤 차에든 달 수가 있으니까. 근데 냉동 남바 같은 경우는 사장님 나중에 판매를 하시려고 하면은 두 달이든 세 달이든 냉동, 냉동 남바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
예,
예, 이런, 이런 상황이 좀 있어요. 카고 남바는 감가율 없이 그대로 매입, 판매가 되는데 냉동 남바는 감가가 심하대요. 예.
이것도 이제 의무적으로 바뀌었어요. 작년부터 바뀌었는데, 요게 뭐냐면은 이제 요게, 어, 성능 보험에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. 가입 뭘 하시냐면은 이제 성능 보증보험사에서 이 차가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, 침수가 있는지 없는지 요런 거를 다 봤을 거 아니에요.
예. 예.
봤는데 만에 하나 성능이 잘못됐다, 이게 거짓이었다, 이럴 경우에는 여기서 보상을 받는 거예요. 성능 보험사에서. 또 하나는 차를 구매하시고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이내는 보상이 돼요. 예를 들어서 차를 이제 사가자마자 뭐 엔진이 퍼졌어요. 이러면은 다 여기 보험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. 그게 이 보험 가입비예요. 사장님,
자금 상황에서는 그렇긴 한데 차 자체는 확실히 이거보다는 이게 쪽이 낫긴 하거든요.
예.
제가 볼 때는.
예. 차 높이요?
그쵸. 그런 것도 그렇고.
차 높이. 예. 그러면 일단 요거 한번 보시고 제가 줄자 챙겨서 갈 테니까 높이 한번 재볼까요?
예. 아, 그래, 그래서
예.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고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요걸, 요걸로 하신다 그러면은,
예.
그래서 제가 이거 말씀드린 건데, 일단은 그러면은 요것도 보시고 얘도 보고 얘도 두 개를 한번 보시죠. 그러면은 두 개를 보시고, 예.
일단 뭐 가까운 가까운 거니까.
네.
예.
네네네.